상태에서 shoulder의 이 동작은 뭐예요? Extension이에요. 팔꿈 이거랑 똑같아요. 그죠? Extension 되면은 위쪽에 있는 humerus head는 앞쪽으로 나온다기보다 들고, 그죠? 잡아 끌고 다 shoulder를 당기고 extension 하는 패턴들 운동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할 때 어떻게 동작이 나올 것인가 이렇게 education 하는 건 중요해요. 쇄골 이렇게 있고요. 뒤에 acromion 끝 뾰족한 부분 여기 있는데 humerus head 지금 여기 있어요. 이렇게. 앞쪽 끝은 여기 있고 많이 빠져나와 있죠. 여기 뒤에 펑펑 비어 있어. 계속 비죠. 더 나가지. 더 나가는 거야 지금 계속. 이렇게 더 나가는 거야. 이러면 이제 골로 보내는 거죠. <laughs> 얘가 뒤로 가면 자꾸 앞으로 가고 싶어져. 원래는 앞으로 가면 안 돼. 그냥 매달린 상태에서 뒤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진자 운동해야 되는데 뒤로 갈 때 얘가 나오는 거잖아요. 어깨 열어놓고 얘 그대로 두고 이 상태 유지한 상태로 팔 뒤로 가볼까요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뒤집어요. 왜? 손을 뒤집으려고 하는데 얘를 뒤집을 때 internal rotation이 자꾸 나와서 잠깐 요거 먼저 연습시키는 거예요. 그게 필요해요, 여기서. 놔주고 shoulder 뒤로 그 힘이에요. 맞았어. 여기 메꿔서. 그렇지. 이 어깨 팔을, 어깨 쭉지를 이렇게 안으로 먼저 똑 쏙 집어. 그렇죠. 거기서 이제 위방향으로 올라가지 않으려면 손바닥이 더 아래로 내려가도 된다. 맞았어요. 더 아래로 내려서 밀어요. 무거운 진흙을 내가 끌어당기는 것처럼. 그렇죠. 이 상태로 shoulder 움직임 시킬 거예요. 그 reformer 잡아당기는 pulling 동작에서. 그게 돼야 TL junction 들어주죠. 그렇지. 좋아. 이 느낌인 거예요. 다시 밀 때도 여기 뒤를 써볼까요? 밀 때 앞쪽으로 오기보다 뒤를 누른다 생각할게요. 그렇죠. 계속 이 뒤쪽 메꾸는 cueing을 주고 있어요. 그렇지.